우리 kbs?
몸짱 개그우먼 김혜선 씨를 몰카를 하려고 합니다. 우리 안 친한 이수빈 씨가 계속 얼굴을 디스할 거예요.
네, 못생겼다고 얘기할 거예요.
<laughs> 과연 어떤 반응을 할 것인가?
한 번도 대화한 적도 없어. 무서워? 나 세다고 들었거든? 나 때리거나 그러진 않겠지?
직접 겪어봐. <laughs>
<laughs> 너무 떨리지만은 오늘 몰카 성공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예요.
아니, 박보검 닮았다며 시덩껌 닮았네?
kbs 개그우먼 김혜선 씨입니다.
아유, 고맙다. 웬일로 이렇게 했어?
나보다 못생긴 개그우먼 찾아.
뭘 찍어? 뭘 찍어?
준비한 거 있잖아, 수빈아.
아, 맞다.
너 개인기 준비해왔어요?
빈손으로 올 수가
어, 진짜?
예.
없어가지고 선배님 닮은 거 하나 사왔습니다.
원래 아니지.
제가.
나 닮은 거야?
네.
야, 안 그래도 되는데.
선배님 받으십시오.
왜 오징어인가요?
오징어처럼 생기셔가지고.
내가 네가 내가?
제가요.
야, 근데 이게 찾아서 뭐 하는 건데?
대결하는 거야, 얼굴 대결.
누가 봐도 내가 제일 익은 거 아니야?
아, 언, 언니 근데 변함없다. 진짜 왜 안 늙어요?
안 보지 외모.
예.
변함없이 못생기셨다.
첫 번째 대결 뭐지?
아만다라는 소개팅 어플인데 이쁘게 나왔다고 하는 사진을 올려가지고 거기서 평가를 받는 거죠.
삼 점을 넘어야지 우리가 그 어플을 가입할 수가 있어요.
어, 그게 삼 점은 그냥 넘지 무슨.
되게 냉정해요.
바로 탈락하실 수도 있어요.
솔직히 자신 있는 게 그전에는 그랬는데 결혼하고 나서 좀 이뻐졌단 말이야.
네. 그게 이 정도인 거예요?
구독, 좋아요.
선배님, 근데 이 사진이면은 그냥 동물 사진으로 가는 게 더.
아직.
점수 너무 안 나온대 이거 언니?
저는 바, 선배님 보이죠? 저 바로 지금 바로 시작된 거 보이죠, 선배님?
와!
<laughs> 언니 언제 평가되는 거야?
그러니까 평가의 가치가 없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, 선배님.
넓은데 이 옆에 뭐야?
아, 제가 이거 진짜 별로고 선배님 진짜 최악이니까 이런 평가 안 하는 거.
이거 말고 다른 거야?
아, 선배님 그러면 사진을 바꿔서 차라리 이걸로 차라리 더 평가 점수 잘 나올 것 같은데요, 선배님.
왜냐면은 독일에서 유학생활을 했을 때 인기가 많았거든.
아, 정말요, 선배님? 약간 특이한 여자 스타일 좋아했나 보다.
무슨 언니?
이상한데 못생긴 여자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. 그런 사람들, 그죠? 아! 일단은 진행 상황으로 두고 촬영 다 하고 그때 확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언니 아는 조카한테 전화하는 거야? 오케이. 초등학생은 거짓말 안 하거든.
초등학생 아이는
초등학생이야?
아, 그렇지.
거짓말 안 해요. 유선아,
안녕.
아, 이산이야? 안녕!
안녕. 셋 중에 가장 못생긴 사람 네. 지금부터 얘기해 주세요.
뭐야?
그런 거 또 있어 언니. 그냥 머리 길이 또 약간 그런 거 있어요.
나 머리 붙이고 해보면 안 돼?
저도.
이쪽이 얇게.
짜잔. <laughs> 이게 뭐야, 선배님.
자, 아유 세상에. 아, 솔직히 안 자, 줘, 줘.
나 이거 써도 너네보단 나.
아, 솔직히 낫지. 아니 나는 망가져도 이쁜 사람이야.
아, 아 그럼 보겠습니다, 선배님.
아니
야, 너가 제일 기대된다, 지연아.
어, 나 진짜 어떡해.
와, 최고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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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겠다, 못생겨서.
와우.
와, 대박이다.
아.
진짜 개그우먼 해야 돼, 지영아. 직업 잘 선택했어. 와, 최, 최. 난 조금 걱정이 좀 되는 게 있어요.
뭔데요?
뭡니까?
제가 쓰면 쟤는 써도 이쁘다.
아.
방송 분량 안 나올까 봐 좀 걱정이 돼가지고.
아, 어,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하세요, 선배님.
네 언니 걱정하지 마세요.
아, 진짜 편하게 해요.
네 편하게 하세요.
네, 편하게 해주세요.
잘 쓸 거야? 솔직히 안 입히잖아요.
솔직히
언니 진짜 최고야.
그러니까 이렇게 가리고 다니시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.
아, 근데 해야지.
아, 해요, 빨리.
누르면 누르잖아.
아, 근데 우리가 올리는 시간이 오후 다섯 시 반이거든요. 음. 저녁 먹을 때여가지고 비위상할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비유 왜 상해? 비유가 왜 상하냐. 아, 그만 웃어요.
못 낼 것 같은데?
어, 빨리 도와줘요.
아니 근데 이, 이거 너무 비호감이야. 어떻게 내 이거 못 내.
아니, 무슨 뭐, 아니, 무슨 불효당이야.
재밌는데 나 웃긴데? <laughs> 나 너무 재밌어.
뭐야, 얘?
어, 아, 언니 이거 그냥 이거 하지 말자.
응?
이거 그냥 하지 말자. 이거 안 될 것 같아.
그게 무슨 말이야?
어, 이거 못 낼 것 같아. 이거 애들 놀래.
편집해, 야, 편집하고 해.
아니 그게 아니라 장난이야 장난. 장난이잖아.
아, 근데 선배 어떻게 이 얼굴로 어떻게 결혼하셨어요? 근데 진짜 대박이다.
뭐야? 어이가 없네. 야, 나 안 해, 안 해.
아니, 아니 근데
아, 나!
아니 어, 진짜 났어?
아, 진짜, 아, 진짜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뭐야 진짜야?
아, 가, 빨리 가.
아유 장난치지 마요. 왜 진짜 났어?
아니, 얘 뭐야?
아니 언니 근데 일단 이쪽으로 아니 그게 일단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장난이에요 언니.
얘 원래 이런 애야? 원래 이래? 원래 이래, 그냥.
근데 그 카메라 있고 장난이에요.
장난이지? 됐고, 나 집에 가.
응.
가, 가. 아니, 하지 마. 이거 컨텐츠 하지 말고 가. 가. 오지 마, 갖고 가.
아 깜짝이야.
오지 마, 갖고 가.
뭐 진짜 났어?
가, 가, 가. 아, 됐어. 아, 화 안 났어.
아, 아 선배
화 안 났어.
아 언니 미안해.
화 안 났어. 나 지금 진짜 좋아. 가.
아, 아니 그게 아니라 선배님 이거 사실 몰래카메라여가지고 선배님.
몰래 카메라예요.
자, 지금까지 혜선 선배 몰카카메라!
아 진짜.
아, 선배님 진짜 감사합니다.
아,
아.
근데 근데 진짜 열받았어요?
응? 조금 열받았어, 조금. 아니, 자꾸 옆, 옆에서 처음 봤는데 이게 뭐야?
아니
다 연기였어, 진짜였어.
반반입니다. 너무 착하시니까는 너무 치기 미안한 거야.
그러니까 약간 좀
땅콩이 찐콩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면 화낼 거야.
아니 언니. 아, 아만다 아만다 어떻게 됐어요?
아직 팔십오 퍼센트인데 일 점 구공이야.
근데 안 해. 그래도 품절녀잖아요.
그래, 그게 중요한 거지.